야 반갑다. 너 무슨 게임하니? 이러니까
난 도타2.
나는 스타투 망타투. <laughs>
도타는 그냥 역해도 괴물, 남자도 괴물, 괴물은 괴물, 그냥 다 괴물이야. 그냥 잡몹이야. 부릉부릉. 어이, 김이 남아이 난다.
자, 빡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오랜 친구 중에 한 명을 모셔볼까 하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와 같은 망타 프로게이머였던 이력이 있었는데 요즘 어둠의 길로 빠지기 시작한 것 같아서 그 실체를 보여드릴까 해가지고 이렇게 초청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우주딸기님 들어와주세요.
누후후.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왜 얼굴이 안 보이시죠?
미연시 주인공이 되기에 2년 동안 갈고 닦은 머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제 친구 우주딸기라는 닉네임으로 이렇게 초청을 하게 된 그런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옛날에 유튜브로 같이 작업한 게 있어요. 바로 포켓몬 삼국지 오프닝을 이 친구가 만들어줬습니다.
포켓몬 지. 네, 지.
음악도 잘하고 오타쿠에다가 운동도 잘하고 돈 버는 것 빼고 다 잘하는, 돈만 못 벌 뿐 능력자입니다.
돈 버는 거 빼고 다 잘하는.
능력자. 자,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일반인 친구인데요. 또 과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떤 이유로 친해졌냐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망타.
망타.
<laughs>
그렇지.
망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저희 처음에 만났을 때 야 반갑다. 너 무슨 게임하니? 이러니까
난 도타2.
나는 스타투 망타투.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친해졌거든요. 이 친구는 도타2의 프로게이머였었어요. 저는 스타2의 프로게이머였고요. 자연스럽게 만나니까 망타 유니버스가 형성이 된 거죠.
그렇지.
그냥 만나자마자 서로 어느 게 더 망했느냐.
내가 더 망했어. 이러면서 <laughs> 너 국내 리그 있냐?
내가 더 망했어.
난 없다. 막 이런 거.
우린 있긴 한데
야, 너네 프로팀 있냐? 막 이러면서 나는 없어. 막 이러고 이런 거.
근데 너 상금 개높잖아.
그래, 그런 거 맞아.
어? 제 입장에서 딱 말씀을 드려보면 왜 망했느냐?
그래.
제 생각에는 캐릭터들이 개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캐릭터가 RPG 게임 잡몹같이 생겼어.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 롤 같은 거 영웅 보면은 진짜 영웅이야.
그래.
다리우스 보면 막 아! 막 이러고 가렌 보면 아!
맞아.
막 이러고.
맞아, 다 이런 식이고.
그래, 막 도타는 그냥 역해도 괴물, 남자도 괴물, 괴물은 괴물, 그냥 다 괴물이야. 그냥 잡몹이야. 이름도 같아. 이름도 파도 사냥꾼, 막 얼굴 없는 전사, 용기사.
맞아.
용기사가 뭐야?
아니 그니까요. 아니 아무리 봐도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리그 레전드 딱 보면 애니, 코그모 다 이름들이 있고 걔네들의 스토리가 있고, 예, 내가 이 영웅이다 이거에 딱 몰입할 수 있게 그 재미 요소를 잘 살렸는데 얼굴 없는 전사.
내가 이 영웅을 키운다.
아니 누가 하고 싶겠냐고요.
그래, 그냥 전사도 하기 싫은데 봐봐. 님들 와우 클래식 하셨죠? 와우 클래식 할 때 전사 하고 싶어요? 1대부터 60대까지 맨날 탱킹만 하고 60대면은 공대장 해야 되고 얼마나 빡쳐. 그냥 전사도 하기 싫어. 근데 심지어 얼굴도 없어. 전사야 이게.
얼굴 없는 전사.
얼굴 없는 전사야 이게.
도타 얼굴 없는 전사입니다. 근데 요즘 좀 어둠의 길로 빠지고 있다는 소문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치.
아까 사오신 것 좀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아, 가져도 돼?
네.
사에카노라고 애니메이션 이번에 극장판 개봉한 거 있거든요. 굿즈 살려고 갔다가 야, 너 뭐하냐? 그래서 나 방송해야지 이랬는데 집에 가도 돼? 이래가지고 나온 거예요. 캠 배지, postcard, 타올, 목욕두건, 장패드, 얼마 이상 구매하면 주는 전신 포스터.
아 이거는 타올이라고 해요. 알았어요. 집어넣어요.
개이쁘지?
빨리 집어넣으세요.
근데
사실은 이 어둠의 길로 빠진 게 최근이에요. 옛날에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8년 전엔 제가 심했습니다. 근데 8년 뒤에는 얘가 심해요. <laughs> 계승했거든요.
딱 머리도 긴 게 약간 아서스 같지 않아?
자, 2D 여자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Let's get it! 근본 대 근본 싸움이네.
저는 일단 치토게.
넌 치토게? 치토게는 오노데라한테 짭이 안 됩니다. 오노데라가 진 히로인이에요.
아, 그건 맞아요. 저도 인정해요.
오노데라가 진짜 최고입니다. 그래서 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건 인정합니다. 시로가 이겼다. 시로 올립니다.
으아!
아, 이거는 솔직히 저는 치요 올릴래요.
우타 선배는 이게 사람을 쥐락펴락 하려고 그래.
자, 치요로 올릴게요. 잠깐만요. 가부통한테 전화 왔어요.
가부통 전화 왔어.
님님.
예, 왜요?
방송을 돌려보니까 우주딸기님께서 사에카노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 사에카노급 명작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뭔데요, 뭔데 그게?
혹시 세계 제일의 첫사랑이라고 아시나요?
혹시 그 애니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으세요?
자세하게는 이 스포기 때문에 안 되고 사에카노를 재밌게 봤던 분이라면은 이 순정 로맨티카나 슈퍼 러버즈나 세계 제일의 첫사랑도 재밌게 보실 거라고 <laughs> 믿습니다.
약간 그거 같은데 이거? 저 좋은 상품이 있는데 하나 10개만 샘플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가부통씨 인사.
고자르.
어우!
아,
솔직히 코초 시노부 너무 매력적인데? 근데 호노카도 매력적이에요.
근데 나는 시노부.
아, 저는 호대장님. 왜 호대장님이냐면 호노카는 상처가 없는데 그거를 상회하는 성격이에요.
왜? 상처가 있는 그런 성격까지 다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런 성격이다.
아, 솔직히 호노카 없었으면 러브라이브 진행 안 됩니다. 호노카의 성격이기 때문에 러브라이브가 진행이 돼요.
그렇지. 제일 나가다.
그녀가 <laughs> 젤나가예요, 진짜.
젤나가가 무슨 역할해? 그냥 이 세계를 움직이는 톱니바퀴 그 자체.
맞아요. 솔직히 호대장님이 너무 레전드여서 이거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 알았어.
호대장님. 아니, 이 친구는 또 왜 전화합니까? 예.
Wait, baby!
왜 뭐야 방송 중이야?
예. 방송 중이에요.
알아, 방송을 돌려봤는데 너희들 제정신이야? 어떻게 시노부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 이들 미친놈들인가? 아니 왜 시노부가 호대장한테 안 되는 거야?
아니 지금 수많은 친구들이 <laughs> 우리를 보고 굉장히 많은 훈수를 두고 있거든요?
논리적으로 설명해봐.
아.
나 진짜 가스미 가오카 우타 센파이가 떨어지는 것까지는 이해해 줄 수 있어. 근데 시노부를 떨어뜨리는 건 내가 솔직히 참을 수가 없네.
아니 이거 개웃긴 게 <laughs> 이거 또 끊으면 카부토 같은 전화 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차피 끝났습니다. 다음 픽이나 구경하세요.
정의는 죽었다. 수고해라.
와.
아, 이건 솔직히 제가 미사를 그렇게 싫어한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노데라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상형이야. 사에카노에 카토 메구미가 있다면 니세코이엔 오노데라가 있다.
오노데라는 안 뽑을 수가 없어요. 오노데라로 갑시다. 이거 어렵습니다.
와, 이건 좀 그렇다. 이거는 좀 성향이 갈리긴 해.
와, 저는 솔직히 카나에.
약간 무서울 것 같아. 저 인자한 미소 속에 어둠이 숨어있는 게 보이지 않아? 자, 이리 와보세요 하면서 치마폭에 딱 들어갔는데 안에 칼날이 촥 해가지고 슈퍼 비트 보이 됨.
아, 이거 솔직히 카나에 잘 싸우긴 했는데 저도 치오. 왜냐면 치오가 비현실적이진 않아요.
그치요.
네.
실제로 있을 법해. 그리고 귀여워.
있을 법해.
게다가 귀여워.
인정. 히메라기 대 호노카. 아, 근데 솔직히 저는 호노카가 성격적으로 정말 괜찮은 캐릭터라는 걸 알고 있는데 긍정적인 사람인 것도 맞고 같이 있으면 해피해지는 사람 맞는데 못 따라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못 따라가. 난 이런 텐션 못 따라가.
근데 유키나는 텐션 조절이 가능해요.
사람이라는 게 완급 조절을 해야지 이야기도 기승전결 딱 이렇게 있어야 된다.
맞아.
근데 언제까지 올라갈 거야? 아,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그니까 거의 아쟁총각. 유키나라는 캐릭터의 그 성격이 현실적이고 오르락 내리락도 하고 자기 고민도 잘하고 작중 비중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로 유키나.
아,
야, 오노데라 대 람.
이게 결승에서 만났어야 되는데.
저는 근데 람이요.
왜?
오노데라 같이 저렇게 좋은 사람한텐 우리 같은 사람이 붙으면 안 돼요.
널 더럽힐 수 없어. 약간 이런 거야?
예, 오노데라한텐 잘 맞는 사람이 존재할 겁니다.
사실 내가 저 아이를 더럽히는 것이 아닐까?
그니까
하지만 꽃은 그냥 두면은 남이 꺾어갑니다.
오히려 건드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냐? 우효.
그래. 부릉부릉. 어이, 김이 남아이 난다. 이러면서.
<laughs> 용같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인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노데라. 아, 저도 이거 인정합니다. 오노데라 결승 갑시다.
히메라기 대 치요. 근데 히메라기가 괜찮을 수도 있어요. 오픈 마인드도 있기 때문에 마인드가 열린 거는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치요도 자기가 허락한 남자에게는 오픈 마인드 정도가 아니라 그냥 활짝 마인드거든.
아, 근데 그것도 맞아. 히메라기, 치요 둘 다 인정.
근데 눈을 봐. 노란색 눈 뭔가 품고 있어. 어? 하면서 약간 그런 호기심 안에 뭔가 가득 차 있어.
히메라기 결승 갑니다.
아, 와.
근데 이렇게 어떻게 이미지가 겹치냐?
아까 얘기했잖아. 예쁜 꽃이에요.
그러니까 예쁜 꽃이기 때문에 이상형이다.
이상형이다.
맞아요. 말 그대로 이상형을 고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본분을 잊지 말고 이거는 우승으로 오노데라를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오노데라 2D 캐릭터 이상형 월드컵의 우승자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우유!
자, 오늘 우주딸기님 모셔놓고 친해진 이야기들과 애니메이션 이상형 월드컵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소감이 어떠셨는지?
굿즈 사러 왔다가 어떻게 끌려왔는데 재밌는 애니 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아, 그렇죠. 다음번에도 또 괜찮은 친구들이나 주변인들이 있으면 초청드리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컨텐츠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마입니다.